안녕하세요. 강연 리뷰어 강은하입니다. 조금 전에 뒤에 로고 보이시는 KPC 한국생산성본부에서 두 분의 릴레이 강연이 있었어요. 관련해서 리뷰도 하고요. 강연 저작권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공유할 수 있는 내용과 오늘은 꿀팁 정보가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글 김태원 상무님의 강연이 있었는데요. 제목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transformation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관련해서 검색해보시면 약간 약간 강연했었던 정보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도 강의를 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사실 개인적으로 한 달 사이에 두 번째 MC와 강연자로 뵙는 거거든요. 그 사이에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돼서 와, 구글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모든 방면에서 다 잘하시나 보다라는 좀 경외 어린 그런 시선을 제가 갖고 강연을 저도 들었고요. 관련해서 재미있는 그런 핵심 키워드들을 좀 짚어주셔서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청년 미취업자, 구직자 분들이셨는데 조금 밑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구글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프로그램과 사업 중에 구글 아트 앤 컬처라는 탭이 있다고 해요. 저도 오늘 강연 중에 소개를 해주셔서 봤는데요. 굉장히 많은 명화들을 좀 자세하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볼 수 있고 또 그것들을 우리가 미술관을 가지 않아도 그림마다 좀 볼 수 있는 그런 탭이 마련되어 있고요. 재미있는 것은 자신의 셀카를 같이 이렇게 올리면, 셀피를 올리면 나와 닮은 명화의 한 장면을 좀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어떤 명화 작품의 옆모습이 굉장히 닮아 있는 재미있는 부분들을 좀 짚어주셨는데요. 4차 산업혁명이 그렇게 어렵고 멀지 않다라는 것을 일례로 들어주셨습니다. 그 수많은 명화 중에 나의 이 얼굴과 닮은 명화 찾는 것은 AI가 분류를 하고 여러 가지 닮은 꼴들을 찾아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AI의 기술이 그렇게 구글의 아트앤컬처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사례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한국생산성본부에서 국비로 지원되는 굉장히 고퀄리티의 무료 교육을 조금 홍보하기 위해서 마련된 그런 강연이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머신러닝을 기반으로 한 로보 어드바이저 개발 전문가 이런 거 어렵잖아요. 또는 빅데이터는 과연 어떻게 할 수 있나, 어떻게 공부할 수 있나, 어디서 배워야 하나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알고리즘 기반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AI, 그런 개발 전문가는 어떻게 되나 하는 것들을 한국생산성본부에서 2030 미취업자 청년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신청 후에 약간의 면접을 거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고요. 학교에서 미처 다 다루지 못했던 그런 4차 산업혁명의 일선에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는데요. 막상 이런 그런 교육들을 어떻게 배울 수 있나, 나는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밑그림이 잘 안 그려질 때 오늘 두 분 중에 한 분이 구글의 김태원 상무님께서 강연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동기 유발이 되고 또 내가 갖춰야 할 앞으로의 전문 분야에 대한 방향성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생산성본부와 아무런 관련이 없지만 이런 무료 고퀄리티의 국비 지원되는 교육과정을 주변에 있는 청년 구직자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자발적인 홍보를 좀 해볼까 해요. 한국생산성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롤링 배너가 있습니다. 그 중에 알쓸포잡 또는 잡학 세미나 이렇게 검색하시면 오늘 있었던 강연이 검색이 되면서 이 강연의 취지와 함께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인력을 집중적으로 양성하는 4가지 교육과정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참석하셔서 참여하셔서 꼭 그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8월 17일까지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이 리뷰 영상을 보시고도 그냥 때맞춰서 흘러가지 마시고 이 흐름을 좀 타시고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2의 구글러 김태원 씨가 나올 수 있고요. 제3의 구글러 김태원 씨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 구글 하면 우리 가고 싶은 직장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요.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도 4차 산업혁명의 그 일선에서 여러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들이 조금 더 인재로 뽑기를 원하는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오늘 함께 하신 아스테라 정재호 대표의 강연 내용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